아이고, sewer man입니다. 변기 막힌 현장에 왔습니다. 오뎅을 눌러서 변기가 막혔다는데 아, 한번 뚫어보러 왔습니다. 이 현장에서 필요한 거는 일반 관통기, 관통기 하나면 됩니다. 자, 어디. 아, 차가 많이 지저분하네요. <laughs> 아이고, 이걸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어싸. 아. 예, 안녕하세요. 오, 어, 말씀하신 거면 금방 끝납니다.
얼마나 걸려요?
아이고, 저도 끊어. 오뎅, 어떤 오뎅이에요?
얇은 오뎅 여러 개.
이게 꼬치로 돼 있는 거예요? 아니면은 그냥 네모난 거?
네모난 거.
어.
그럼 안에 있어도 되는 거죠?
예, 예, 예. 어, 안 내려가네요.
배달이세요?
네. 관통기로 이렇게 넣고
안 내려가요?
오뎅이면은 그냥 뚫려요. 휴지 좀 주실래요? 휴지?
어, 뚫린 거예요?
예, 휴지. 예. 이거 다 주실래요? 예, 테스트 해봐야 돼요.
단,
이렇게 넣으면 막힐 수도 있어요.
어,
근데 지금 잘 뚫렸는지 확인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어, 된 것 같아요. 아, 대박.
이게 휴지를 많이 넣어도 막히거든요.
네.
나중에 이거 해보셨어요 혹시?
아, 그건 안 돼요. 그거 버리려고요.
아니, 버리지 마시고 어떻게 한번 해보, 했는지 해보세요.
어떻게 쓰는지 몰라요.
제가 좀 봐드릴게요. 한번 어떻게 했는지 해보세요.
일단 여기 좀 치울게요.
예, 예. 아, 그건 제가 할게요.
아, 아니,
하는 방법만 보여주시고.
네.
어떻게 하셨어요?
그냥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네. 어, 이거를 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하셨는데 이거를 잘 밀착을 시키셔야 돼요. 이렇게.
근데 물 들어가면 이렇게요?
이거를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.
네.
제가 물 들어가도 상관없어요. 이게 어차피 여기 공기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거거든요.
이렇게 하면 된다고요?
<laughs> 근데 이제
연속적인 게 안 되잖아요, 물 들어가면.
아니, 물 들어가도 어차피 물이 빠지잖아요. 이거 버리지 마세요.
네?
버리지 마시라고. 이거 되는 거예요. 못하, 예, 못 하셔서 그런 거지 돼요.
생전 안 막히거든요. 오뎅, 아, 돈만 썼네, 괜히.
여기다 음식물을 버리시면 안 돼요. 만약에 버리시려고 해도 잘게 잘라서.
아,
예, 잘 뚫렸습니다.
계좌이체 해드려요.
예, 예. 제 문자로 남겨드릴게요. 예. 예, 안녕히 계세요. 하, 잘 보셨습니까? 이렇게 집안에 뚜러뻥이 있는데도 잘 못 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 하, 미션 클리어 했으니까 가보겠습니다.